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진행하시죠.
뭐죠?
자, 테니스 공의 지름입니다. 경식이래요, 이번에.
경식이 뭐야?
딱딱한 거, 딱딱한 거. 런식 말고.
테니스 공 지름? 테니스 공 족발님
오케이, 전 이 정도 하겠습니다.
네.
모르겠지만 이 정도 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나 했다.
나 이 정도.
아, 심지어 여러분들 이게 테두리에서 벗어나면 마이너스 1점이에요.
응, 여기 있어.
와,
아쉬워.
아, 써져 있어요? 아,
자, 했습니다.
네, 다들 하셨나요? 다 건드리지 마라.
자, 합니다.
했으면 건드리지 마라.
저부터 봐도 돼요?
네.
뭐 이렇게 커?
그쵸? 크다니까.
잠시만.
뭐야? 뭐야?
넘어갔다.
<laughs> 아, 나 저 넘었어요.
오!
마이너스 1점 어차피 0.
정확했죠?
우와, 대박.
우와!
정확했죠?
파란색 4점이야?
우와!
4점.
4점.
와.
뭐야, 뭐야? 개고수인데?
뭔가 그니까
아, 그 스타팅 포인트에
아니, 저 여기다.
네네.
이쪽 끝으로 가야 돼요. 예.
빨간색 1점.
1점.
여기 있네.
1점.
1점 확인. 파란 플레이어 1점. 써주세요. 네, 딱 봐도 빵점일 것 같긴 한데.
아, 감이 없습니까?
아, 똥게임이네.
<laughs>
자, 좋습니다. 다음 또 랜덤을 하나 뽑겠습니다. 50원짜리 동전의 지름.
아, 이거 50원.
50원.
이거는 신 없잖아.
50원이 더 작아.
너 커.
더 작은데? 했습니다. 안 보여주고 싶어. 아, 왜 이렇게 신중해, 이 사람? 50원짜리 본 적 있어요, 최근에?
돈을 만지던 분이라서.
아, 저거.
<laughs> 자! 그럼 다 건드리지 마라, 이제. 손 떼, 손 떼, 손 떼, 손 떼, 손 떼!
이거 좀 큰데? 저거? 아닌가?
자, 이거 뭐야?
어, 뭐야, 왜 이렇게 커?
저 1점. 1점.
이거 좀 맞겠다.
빨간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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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난 빨강이다, 빨강.
아, 조금 더 키웠어야 되는데, 아!
크네, 생각보다.
자, 족발님.
네, 키워야겠다.
족발님. 양심껏 해보세요.
네, 여보세요?
1점.
1점. 바울. 아싸라게 1점.
1점.
1점. 진짜 아슬했다. <laughs>
응.
아, 여보세요? 아니요.
당구공?
일반 당구공 아닙니다. 포켓 당구입니다.
포켓볼.
아, 포켓볼?
포켓 당구공?
포켓볼 당구공.
포켓 당구공이니까 포켓볼이네. 여기 숫자 두 개.
맞네.
포켓볼.
그럼
아, 양심 없다.
페이크. 안 들고 있는 거 개웃기네.
나도 잘해. 무슨 다들 뭐 장인처럼 열심히 해. 자, 정산하겠습니다. 터뜨리지 마라. 차.
와, 뭐야, 저기 나가?
마이너스 1점, 마이너스 1점.
잠시만, 나 내려가겠는데?
감이 없다, 감이 없어, 진짜.
어?
오케이, 1점, 1점.
와.
1점, 1점. 딱 바운더리.
이거 망했다, 이거.
<laughs> 마이너스 1점. 뭐라 그랬냐 나한테.
아, 진짜.
아, 여러분, 왜 감이 없습니까?
아, 이거 정말 됐다.
아, 마이너스 1점. 베리 뭐야?
아니, 진짜 어려운데?
베리 뭐야? 개 잘하네.
와, 뭐야.
아, 열받네.
아, 빵코스라니까.
아, 눈대중 뭔데?
오케이. 다음.
자, 그럼 계속하겠습니다.
아, 들어와.
여러분들 찍은 거 사진 올려주세요. 어? 우체국 그림 엽서의 세로폭.
예?
평소에 잘 안 보던 거라서.
그림 엽서?
엽서?
엽서네. 아, 엽서다.
나 이 정도는 되는 것 같아.
엽서 세로.
참고하던지.
에이, 아, 빵점짜리.
이렇게 해야 되나?
참고해서 뭐하니?
<laughs> 이렇게 해야 되나?
아, 다 내놓고.
<laughs>
엽서 많지 않나?
그러니까
사이즈가 있나 봐요, 딱.
어, 규격 사이즈가 있나 보네.
규격 사이즈가 있나봐.
우체 공개한 거 보니까 규격을 따놨네.
아, 베리 6점인 거 개웃기네. 잘하는데?
이거다, 이거.
됐다. 다 끝.
오케이!
나다.
정산! 먼저 하세요.
잠시만, 뭐야? 스타트 누르면.
오!
아.
오, 잠시만요.
우와!
노란색이죠, 이건. 맞나요?
잠깐만.
아닌가?
어, 노란색이다.
아, 노란 인정해줄게. 노랑 맞아, 노랑 맞아.
노란색 맞습니다, 진짜.
2점, 2점, 2점.
아, 생각보다 크네.
아니, 노란색이 아니라.
<laughs>
<laughs> 무슨 지금 노란색 올리고
아!
아, 개 아깝네.
있습니까?
사기꾼이야, 뭐야.
오, 1점, 1점, 1점.
오케이, 1점.
1점.
나 1점이다. 아, 개웃기네. 노란색 2점이라길래 냅다 달렸다.
아, 마이너스 1점. 아, 좀만 더 키울걸.
아, 이건 마이너스 1점 인정.
어, 마이너스 1점. 아, 좀만 더 키울걸.
족바로.
어, 1점, 1점, 1점.
어, 1점, 1점, 1점.
1점.
아, 겨우 맞췄다.
아, 개웃기네.
아, 진짜 힘드네.
아, 다음이요. 골라보세요.
뭐야, 이건?
18.9리터 생수통 입구의 지름.
입구야.
입구의 지름?
아, 이거 잘 알지?
나도 이거 잘 알지. 아, 이거다. 아, 족발님, 왜 티내세요? 생수통 한 번도 안 들어본 티내네, 저거.
이거 마이너스 1점입니다.
너무 커? <laughs> 18.9가 이 정도 아닌가? 18.9가 생각보다 작나? 일반 생수통이 25리터인가?
25.
아니야, 이거 맞을걸?
됐습니다.
응, 난 이 정도.
잠깐.
응.
이 정도다.
정산할게요.
마이너스 1점이야.
뭐야? 좀 큰데?
어, 뭐야.
맞지? 마이너스 1점?
마이너스
아, 1점.
아, 1점.
1점.
어떻게
정산해보세요.
어? 어?
2점?
2점, 2점.
2점, 와.
노란색.
2점!
아, 다들 안 날아보셨네.
2점, 2점. <laughs> 오!
1점, 1점.
아, 1점이야.
1점이야. 이건 1점.
아,
1점.
초록색 1점.
다들 잘한다.
뭐야, 아저씨 게임 안 하는 사람 있어?
나 이제 시작인데? 나 방금 왔잖아.
뭐야? 아, 방금 왔어요?
네.
좀 늦게 오셨네.
자, 해볼게요. 바나나 우유의 허리 부분 지름.
허리요?
허리?
여기 말씀
가운데 말하는 거죠?
가운데 얘기한 것 같아.
가운데, 가운데.
제일 큰 부분.
가운데.
거기 얘기한 것 같아.
아, 나 바나나 우유 개 많이 먹었는데. 아, 이거 지금 삼양에서 빙그레에서 연락 올 수도 있어. 왜 틀렸냐고. 아마 한 이 정도 되는 것 같아. 어때요, 여러분? 참고 좀 하세요.
너무
저거는
아, 빵점 참고 안 합니다.
큰데요.
치우세요.
자존심 상해. 나 이거 4점 받을 것 같은데.
네,
아, 죄송한데 왜 이렇게 다 진지해 왜?
진지 모드.
개웃기네.
어릴 적 바나나 우유 먹던 기억을 떠올리면서.
그치, 솔직히 바나나 우유 안 먹어본 사람 없잖아, 솔직히.
그러니까요.
됐습니다.
자, 저부터 할게요.
나 빵점을 했지.
빨간색 1점.
1점, 1점, 1점.
아, 조금 더 작게 했어요.
1점.
1점 확인.
어? 여기는?
1점.
아,
아,
1점.
1점.
아깝다.
좀 더 작았네.
게임 언제 하지? 자, 갑니다. 페트병 뚜껑의 지름. 일반적인 사이즈. 페트병 뚜껑의 지름 꽤 큰데?
작잖아.
작아? 알았다. 이건 나랑 안 맞는다. <laughs> 너 잘 모르겠는데? 아, 진짜 모르겠어. 한 이 정도? 아, 페트병 뚜껑. 아, 나 수가 생각을 착각해가지고.
이거
진심이야?
그거 페인트 통을 생각했어 순간.
이거 보이네요, 페트병.
그러니까 이게 페인트 통인 줄 알았어. 이거 1. 아, 족발이 음료수 안 먹어본 티 난다.
네.
니 캔만 먹었지. 에이그. 너무 커 너는. 어느 나라 페트병이야 도대체.
게토레이 뚜껑인가, 이거?
<laughs> 초록색이라서.
<laughs> 게토레이 개웃기네. 아이고.
이거 파워에이드입니까 그럼?
아, 파워에이드. 난 뭐야? 난 오렌지 주스로 해줘.
아, 저렇게 작다고?
자! 뭐야 이 사람.
저것부터 확인해봐요.
이 사람 마이너스 1이야.
아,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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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손대
손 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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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손대 손대.
손 떼.
오케이.
<laughs>
좀 작긴 했는데.
완전 작은데?
너무 작아.
1점.
1점은 되네 그래도.
이게 1점이네.
아, 개쳐.
와, 1점.
아, 저게 1점이면 안 되는데?
아.
1점.
1점.
어, 빵점.
그러면 나 그럼 잠시만.
빵점 아니다.
어?
응, 마이너스 1점.
와.
줘봐라, 줘봐라.
이렇게 도레이 안 되나?
게토레이. 그러니까.
<laughs> 1점.
어, 2점, 2점.
2점이야?
2점, 2점, 2점.
2점이야?
와.
2점.
어.
2점.
어.
아, 맹추격 보여주고
장난 아닌데?
맹추격 합니다.
계시네요.
자, 한 또 골라주세요. 규격 봉투의 세로폭. 아, 집에 편지 아니요.
아, 편지 봉투.
세로.
요 부분.
나는 막 그냥 눈대중 지리는 놈이야. 나 이번에 4점 예상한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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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점, 응, 1점.
이제 5점 될 거라고. 나 꼴찌 안 할걸? 바울 저거 꼬라지 보니까 꼴찌 저 있네. 나 이번에 4점 먹을 것 같아. 아, 저 편지 봉투 한 번 안 접어본 사람이네 저거.
아, 1점 아니, 1점한테 그런 소리 듣고 싶지 않습니다.
<laughs> 개웃기네. 아, 이거 재밌다. 마음에 들어. 입 털기 딱 좋은 게임이네. 뭐해?
요 정도.
넌 마이너스다.
<laughs> 이렇게 작다고?
다 됐어?
이건 뭐야?
뭐야?
오, 잠시만.
일단 다 떼. <laughs> 이거 작진 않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작은 것 같다, 이거. 오,
오, 뭐야?
오,
뭐야?
저게 맞다고?
뭐야?
2점이네?
아니야, 4점 아니야 이거?
내가 딱 봐줄게.
아니 이거 딱 올릴게.
오.
아, 4점?
이거 4점 아니냐?
4점.
딱 근데 그곳에 걸쳤는데 그럼
솔직히?
어, 인정해주자, 4점.
뭐예요? 걸쳤으면 4점이다.
인정해줘야겠다.
4점 해줄게.
그래 그래. 걸린 것도 봐줘. 왜냐면 양궁룰 적용하자고.
잠깐만. 잠시만, 저거부터 봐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 1점이라도.
어?
1점이라도 받았다.
어, 딱 1점
어.
1점.
확인.
휴. 아, 잠시만. <laughs> 이거 갑자기 왜 역전입니까?
어, 1점.
알았어. 오케이, 1점 확인.
1점.
베리!
저건 마이너스다.
끝내나? 1점.
1점, 1점.
확인.
아, 까비.
하, 여러분, 제 편지를 한두 번 쳐본 게 아닙니다.
와, 대박.
뭐야, 이거?
병뚜껑 크라운 캡 안쪽 원의 지름.
안쪽.
크라운 캡?
크라운케 뭐야?
이거.
맥주병 말하는 거 아니야?
그게 크라운 캡이라고.
아.
콜라나 사이다 병. 그 병에서 그거
아.
크라운 캡.
뾰족뾰족한 거.
아, 안쪽 원의지를.
요 뽀짝뽀짝한 거 제외하고 안쪽. 제외 안 해도 모르겠다.
안쪽 어디?
우리 집 어렸을 때 고깃집 했다.
우리 집도 했는데.
몇 년 했는데?
몰라요. 5년 넘게 했나?
졌다. 고생하셨네. 이거임. 좀 큰가?
나 이거.
난 이거. 자, 저부터 할게. 먼저 할래요? 우와!
오!
어?
아, 1점.
아, 뭐야. 1점.
나 할래. 먼저 하세요. 끝내나?
1점.
1점. 아,
아, 보자. 베리!
아, 끝나겠, 아,
베리!
끝났다.
잠깐, 잠깐.
베리!
이거 먼저 해. 이거 먼저 해.
나부터 해?
그치. 끝날 수 있으니까 이거 먼저 하세요. 어, 뭐야? 4점이야?
어, 뭐야?
오, 4점이다.
어, 이
이것도 그러면은 이렇게 치면 맞잖아. 아닌데 이건 2점이네.
아니야, 이건 2점이야.
2점이다.
이건 2점이야.
2점, 2점.
바울 맛 쉽네.
그 맞아요.
아씨.
아, 이걸 만들어야 된대.
<laughs>
과연?
아, 와.
오, 2점이다. 아닌가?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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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니, 1점, 최소 1점이니까 끝났어.
2점이죠.
아, 대박.
이거는 망게임이다.
망게임.
<laughs>
19, 7 뭐예요? 19, 7, 5?
네.
아, 이 사람들 게임 못하네.